안녕하세요. 이 세상 어떤 금은보화도 바꿀 수 없는 딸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한국에서 싱글맘을 바라보는 시선이 점점 나아지고는 있다지만 일상 속에서 수없이 마주하게 되는 차별과 편견을 오롯이 느끼고 있다 보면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긴 해요. 자세한 사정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은 남을 함부로 비판하기 쉬운 것 같아요. 저도 싱글맘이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닌데 말이죠. 한때는 저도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사랑을 하고 화목한 가정을 꿈꾸고 동화 속 주인공들처럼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너무 유치한가요? 하지만 동화 속이랑 다르게 현실 속 사랑은 믿을 만한 게 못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결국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누구보다 낭만적이고 화목한 가정을 꿈꿨던 제가 이렇게 싱글맘이 된 데는 결국 전 남편 때문이란 거죠. 편의상 지금부터는 그냥 남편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남편과는 부모님들이 각 지인으로부터 선자리를 소개받아 건너 건너 만나게 되었어요. 그때쯤 결혼 적령 나이가 슬슬 늦춰지던 때였고 저도 나름대로 대학 나와서 직장 생활하며 사회에서 한몫하고 있다는 자부심 때문에 특별히 결혼 생각은 없었던 때였어요. 남편도 저를 보기 전까진 마찬가지였다고 하네요. 둘 다 부모님 비위 맞추려고 성화에 못 이겨 나온 자리였어요. 그런데 마침 선상되었던 제가 남편 이상형이랑 똑같아서 그때부터 남편이 적극적인 태도로 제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첫눈에 확 빠지게 되는 인상은 아니었지만 꾸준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오는 남편에게 제 마음은 서서히 열렸어요. 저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후 교제하기 시작했고 조금 이르지만 결혼까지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집은 시댁에서 조금 보태고 저랑 남편이 모아둔 돈에서 딱 신혼부부 2명 살만한 빌라굴에서 살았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일찍 결혼한 편에 속했기 때문에 남편은 몰라도 저는 아이를 조금 후에 가질 생각이었어요. 주변에서 신혼생활 제대로 못 즐기면 나중에 후회한다는 소리가 많아서 기왕 일찍 결혼한 거 못해도 1, 2년 정도는 아이 없이 지내다가 임신 문제는 그 후에 생각해보는 게 좋겠다고 느꼈거든요. 그런데 계획은 늘 배신하기 마련이잖아요. 시어머님은 저희가 결혼하자마자 부부한테는 무조건 아이가 있어야 한다며 저희가 아예 아이를 안 가진다고 선언한 것도 아닌데 지속적으로 아이를 독촉하셨어요.
남편에게 한번 시어머님이 납득할 수 있게 말 한번 해보라고 해도 자기 엄마 고집은 아무도 못 꺾는다고 그냥 그러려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는 하등 도움 안 되는 조언만 하더군요. 남편도 결혼 전에는 말만 하면 하늘의 별이라도 따다 줄 듯 하더니 막상 결혼하고 나니 입이 잡은 물고기한테는 볼일 없다 이건지 한창 좋아 죽을 신혼인데도 저한테 은근 무관심해지는 게 티가 나더라고요. 게다가 결혼하면 다들 사소한 생활 습관이 안 맞아서 엄청 다투게 된다 하던데 저희 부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결혼 전에 가사일 분담을 가지고 미리 상의를 안 해놔서 그런지 어느새 모든 살림은 당연히 제가 도맡아 하는 것처럼 굴더군요. 심지어 저희는 똑같이 맞벌이 부부인데다가 제가 더 늦게 퇴근할 때도 많았는데 말이죠. 종종 야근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설거지는 잔뜩 쌓아두고 양말이나 그날 입었던 옷은 빨래통에 제대로 안 넣어두고 이리저리 튀어나와 있고 뭘 먹은 건지 식탁에 빨간 국물 잔뜩 흘려놓고 닦지도 않고 이런 건 예사였어요. 애기를 들어보면 가사일 함께 해주는 남편도 참 많던데 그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그래도 상식적인 수준은 지켜야 하잖아요. 하루는 정말 어디까지 하나 보자 해서 먹다만 음료수며 과자며 식탁에 먹다 남긴 밥그릇까지 남편이 해놓은 그대로 뒀더니 일주일간 본체도 안 하고 안 치우더군요. 벌레가 꼬여서 일주일 만에 못 참고 결국 그거 제가 치웠습니다. 연애할 때는 이런 모습을 알 수가 없으니까 마냥 좋았는데 실체를 알게 되니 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건가 하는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자기가 어지른 걸 자기가 못 치우는 사람이었어요. 몇 번이나 좋게 좋게 주의 주고 부탁까지 했는데도 안 바뀌었죠. 저도 일하느라 사회생활에 치이고 집에 돌아오면 당연히 제 몫인 양 그대로인 집안일에 치이고 시어머님께는 아이 문제로 혼자 치이고 신혼인데도 불구하고 스트레스만 점점 쌓여갔어요. 제가 저 좋으려고 결혼한 건지 아니면 남편 뒤치다꺼리 하려고 결혼한 건지 분간조차 안 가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만 제 편이어도 정말 힘이 날 텐데 가끔 시댁 찾아가서 시어머니께 얘기하면 자기 아들이 뭔 잘못이냐면서 저더러 너무 애를 숨도 못 쉬게 꽉 잡고 사는 거 아니냐며 아내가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남편이 한눈 판단 소리나 하시더군요.
옛날 분이라 그러신지 아니면 자기 아들밖에 모르시는 건지 늘 제 탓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또 결국 애가 없어서 그렇다며 애가 있으면 싸울 일도 안 싸우게 된다고 빨리 애나 가지라고 하셨죠. 저도 사람인지라 화가 났다가도 시어머님이 저렇게 말씀하시니 도리어 내가 잘못했나? 내가 너무 숨 쉴 틈을 안 줬나? 스스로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 후로는 최대한 참고 살려고 노력해봤지만 소용없었던 것 같아요. 결국 그 끝은 이혼이었잖아요. 아무튼 그러던 차에 예상치 못하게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님은 아주 뛸 듯이 기뻐하고 현실에 치여 서로의 소중함을 잊어가는 것 같던 남편과의 사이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었죠. 시어머님은 결혼 초에는 아이 아이 거리시더니 이제 아이를 가지고 나니까 아들 아들 거리시더라고요. 아직 아이 성별을 확인할 수 있는 개월수도 아닌데 틈만 나면 귀에 딱지가 않도록 첫째는 무조건 아들이어야 한다. 병원에는 또 언제 가냐 등등 은근하게 못살게 구셨죠. 남편에게 아이 성별이 무슨 상관이냐고 언제적 아들이냐고 하소연하니 남편도 제 눈치를 은근하게 살피더니 사실은 자기도 첫째는 아들이었으면 한다고 자기 엄마도 그렇게 원하니까 아들 하나는 꼭 있어야 할 것 같대요. 시어머님은 몰라도 믿었던 남편까지 이렇게 꽉 막힌 사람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 조금 실망스러웠네요. 실증날 정도로 아들아들거리는 시어머님은 그래도 고기를 많이 먹어야 힘 좋은 아들 낳는다며 주기적으로 갈비찜이나 한우를 선물해 주셨어요. 이것까지는 좋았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가 잘하는 철학관 가서 나중에 이름까지 미리 받아와 잔뜩 설레발을 치셨죠. 그렇게 기대가 컸던 만큼 의사로부터 확인한 아이 성별을 알렸을 때 실망도 크시더군요. 실망 수준이 아니었어요. 뱃속 아이가 딸이라는 걸 알리자마자 됐다, 끊어라 하고는 전화를 먼저 뚝 끊으시더라고요. 그 후에는 지금 뱃속에 있는 딸아이는 신경도 안 쓴다는 듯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둘째는 언제 가질 거냐 하시며 저를 압박해 오셨죠. 딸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계집애를 뭐하러 보러 가냐고 병원도 안 찾아오시다가 산후조리가 끝나고 제가 아이를 안고 시댁을 방문하니 갓난아이인 딸을 보고 원래 같으면 손자가 먹었어야 할 고기 지가 다 뺏어 먹고도 딸로 태어났다면서 못마땅하다는 듯 혀를 끌끌 차셨어요. 아무리 그래도 자기 손녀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푸대접을 하실 수 있나 싶었죠. 남편도 거기에 한술 더 떠 제가 아무리 딸이라지만 시어머니 너무하신 거 아니냐 이렇게 한마디 했더니 그러게 왜 딸을 낳았냐고 무식한 소리를 해대더군요.
아이 성별은 아빠가 가진 염색체로 결정된다 하던데 그걸 왜 제 탓을 하나요? 할 거면 자기 탓을 해야죠. 시어머님은 전에 아이만 생기면 다 괜찮아지고 부부 사이가 더 끈끈해진다고 말해주셨지만 우습게도 실상은 그 반대였어요. 딸이라고 시어머니께 구박받아서 스트레스 받고 남편은 생활습관 하나 달라진 거 없고 출산 전에 하던 가사일이며 거기에 육아까지 더해지니 제정신으로는 못 살 지경이더라고요. 시어머님이 애까지 생겼는데 직장을 어떻게 다니냐고 해서 반강제적으로 직장도 그만둔 지 오래예요. 남편이 금융 쪽에서 일하는 사람이라 성과에 따라 철저하게 평가되니까 수입이 일정한 사람도 아닌데 시어머님은 안 그래도 결혼한 여자가 계속 일하는 거 보기 좀 그랬다며 막무가내로 그만두라고 하셨죠. 전처럼 활발하게 사회생활도 못하고 다들 바쁘니까 일부러 시간 내서 친구들 만나기도 점점 힘들어지고 친정 가서 이런 얘기했다가 저희 부모님이 속상해하실 것 같고 결국 매일 똑같이 집에만 있으면서 살림하고 아이만 돌보고 있으니까 아이가 아무리 소중하고 예뻐도 점점 정신이 우울해져 갔어요. 남편은 그런 제 모습을 보고 왜 그렇게 됐는지는 관심도 없고 그저 사람이 왜 맨날 죽을 상이냐고 기분 좋다가도 집에만 들어오면 자기까지 짐 빠진다고 썽을 내기도 했죠. 그러면 저는 그렇지 않아도 예민해져 있는데 남편까지 제 심경을 몰라주니 거기에 더 상처받고 신경질적으로 반응하게 되고요. 정말 슬픈 일이지만 어느새 남편과 제 사이에 처음 같은 사랑은 온데간데 없고 죽지 못해 같이 사는 딱 그런 사이가 되어 있었어요. 인터넷 찾아보거나 예전에 아는 언니들한테 들은 얘기로는 원래 현실이 그렇다고 다 좋아서 살겠냐고 애 때문에 참고 사는 거라더군요. 그러는 사이에 딸은 벌써 3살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약인지 그동안 저도 체념하는 방법을 배운 건지 아니면 적응하는 방법을 배운 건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가는 딸만 보면서 다시 우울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아이 덕에 버틸 수 있었죠. 그때쯤 어느 정도 회복도 됐겠다. 다시 일을 하고 싶은 의지가 생기더군요. 남편에게 말해보니 남편은 자기 어머니한테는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썩 반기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그 당시 경제 상황이 안 좋아 남편 수입이 나날이 줄어들던 차라 못마땅하지만 차마 제가 일하겠다는 걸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한번 경력 단절이 되었다가 다시 입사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기준을 조금 낮추니 다행히 불러주는 회사가 없지는 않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일 조건 좋은 회사로 골라갔습니다.
저랑 남편이 일하는 시간 동안 혼자 남게 될 딸아이는 시어머니께 부탁할까 싶었는데 시어머님은 손자면 모를까 자기가 돌보기 싫다고 반대하셨어요. 어쩔 수 없이 차로 30분 거리에 있는 친정에 맡기고 퇴근할 때 들러서 데려오기로 했죠. 새롭게 사회생활을 시작하니까 인생 2막이 열린 것 같고 다시 인생을 제대로 살아보려는 의지가 충만해졌어요. 퇴근하고 밀린 집안일도 여전했고 아이에게 온전하게 관심을 쏟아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도 들었지만 전보다 웃는 날이 많아지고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가끔 남편은 제가 늦게 퇴근할 때마다 말도 없이 이렇게 늦어. 보통 결혼한 거 알면 회사에서 늦게까지 안 붙잡아두려고 할 텐데 혹시 사회생활은 핑계고 딴맘 품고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의심을 하더라고요. 순간적으로 너무 어이가 없어서 딴맘은 무슨 딴맘이야. 당신이나 그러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오늘 늦을 것 같다고 미리 문자했었어. 당신이 못 본 거겠지. 하고 되받아 쳐줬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눈에 띄게 움찔하면서 당황하더니 참, 생사람 잡는 거 봐. 바람은 누가 바람을 피워. 괜히 할 말 없으니까 내 탓하는 거 봐. 하고 소리 지르면서 방으로 획 들어가면서 저를 피하더라고요. 아니면 아니라고 할 것이지. 안 그러던 사람이 그냥 해본 소리에 왜 갑자기 성질을 내는지 이때 뭔가 이상하단 생각은 했지만 이렇다 할 정황이 없어 그대로 기억 속에 묻어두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왜 그렇게 과민 반응했는지 알게 되었죠. 그날은 늦게 집에 돌아와 보니 안방문을 열자마자 술 냄새가 폴폴 풍기는 거예요. 옷도 제대로 안 갈아입고 제대로 씻지도 않고 침대에 누워서 퍼질러 자고 있는 남편이 보였죠. 딱 봐도 술 퍼마시고 몸 겨우 가누면서 집에 들어왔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편 핸드폰에서 자꾸 메시지 알림이 울리는 거예요. 연속적으로 울리다 보니 그대로 냅두면 남편이 알아서 하겠거니 싶었는데 술에 거나하게 취한 건지 남편은 핸드폰 알림에도 일어날 생각을 안 하고 이걸 계속 듣고 있기에는 너무 시끄럽고 거슬려서 대체 누군데 이 시간에 자꾸 메시지를 보내나 싶어 결국 제가 남편 휴대폰을 들어 확인해봤어요. 그런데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내 사랑이라고 저장된 어떤 여자가 남편한테 오빠 오빠 거리면서 오늘 축하해줘서 너무 좋았다고, 다음에도 같이 호텔 잡아서 놀자면서 인터넷에서 퍼온 것 같은 5성급 호텔 사진을 보내는 게 아니겠어요?
이 인간이 갈 때까지 갔구나 싶어 언제부터였는지 보려고 대화방을 위로 쭉 올렸어요. 위로 올리는 중에 눈에 띄는 사진 하나가 있더군요. 산부인과에서 찍는 초음파 사진 같았어요. 설마 설마 하는 심정으로 자세히 보는데 역시나였어요. 그 여자는 남편더러 이제 아들 생겨 좋겠네? 하고 있고 남편도 거기에 대고 너무 고맙다고 평생 사랑하겠다고 짓거리는데 그걸 본 순간 토악질이 올라올 뻔했습니다. 하나하나 캡처하고 제 휴대폰으로 보내놓은 뒤에 처자고 있는 남편 손바닥으로 때리면서 인간아 인간아 소리치니까 남편도 화들짝 놀라 깨더군요. 아직 정신 못 차린 남편 앞에 아까 본 메시지 내용들을 다 보여주면서 네가 진짜 미친 거냐고, 나는 그렇다 치고 딸의 생각은 하나도 안 난 거냐고 분에 찬 목소리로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식이 뭐라는지 아세요? 자기는 더 할 말 없다고, 이미 제가 알아버린 거 어쩌겠냐고 미련 없이 헤어져 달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 되물었어요. 방금 뭐라 그랬어? 헤어져 달라고. 어차피 우리 결혼 생활 그렇게 행복했던 것도 아니잖아. 나 얘 사랑해. 근데 지금 내 아들까지 임신했어. 나 이제 당신 남편이 아니라 이 여자 남편으로 살고 싶어. 얘도 나랑 자기가 떳떳하지 못한 사이인 거 답답해. 안 그래도 애도 생겼겠다. 기회 봐서 당신한테 털어놓을 참이었어. 남편은 줄곧 뻔뻔스럽게 나왔어요. 그것도 모자라 제게 상처 주는 말까지 서슴지 않더군요. 솔직히 애 가지기 전부터 자꾸 집에서는 이래라 저래라 강요하고 애 낳고 나서는 유세 떠는 것도 아니고 우울증 걸려서 약한 척이나 해야 되고 그래봤자 계집애라 엄마한테 나까지 깨졌는데 출산휴가가 뭐가 대수라고 이러니까 바람이 나는 게 당연하지. 남편의 말을 듣고는 그동안의 울분이 차올라서 참지 못하고 남편 뺨을 때렸습니다. 눈물을 머금은 채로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소리친 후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돌아갔어요. 친정 부모님은 이게 무슨 일이냐고 제 눈치를 살폈고 제 이야기를 다 들으신 후에는 같이 분노하시면서 애 생각해서라도 합칠 생각 말고 애 생각해서라도 당장에 이혼하라고 하셨어요. 친정에서 한숨 자고 일어나니 그래도 이런 식으로 결혼 생활이 끝이 나는 건가 마음이 심란해져 일단 시어머님께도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려야겠다 싶어 시댁으로 갔어요.
솔직히 이때만 해도 시어머님이 좀 구시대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시긴 해도 아예 상식이 없으신 분인 줄은 몰랐습니다. 시댁 비밀번호야 전에 미리 알고 있었어서 도어락을 열고 어머님 저예요 외치면서 들어갔는데 그 순간 제 눈에 들어온 건 시어머님, 그리고 그 앞에 앉아있는 남편과 아마도 상간녀일 여자의 다정한 모습이었습니다. 순간 뭘 보고 있는 건가 싶어 몇 초간 멍했어요. 시어머님은 절 보더니 불청객이 왔다는 듯 너 왔니? 얘기는 다 들었다 라고 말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입 아프게 긴 말할 거 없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할 테니 이혼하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 당당한 말투라 순간적으로 누가 잘못한 건지 헷갈릴 수준이었어요. 어머님이 그렇게 말 안 하셔도 저 인간이랑 이혼해요. 더는 같이 못 살아요. 그동안 가정교육도 멋같이 받은 그쪽 아들놈이랑 같이 사느라 뺏긴 내 세월만 아까워요. 누구는 이혼 안 하고 싶어 하는 줄 아세요? 하고 대꾸하니 시어머님은 꼴에 자존심은 상했는지 악에 받친 소리를 내셨습니다. 이게 어딜? 아들도 못 낳은 주제에 큰 소리야 큰 소리는. 손자 생겼다고 자기 아들 외도도 눈 감아주는 어머님이 저한테 큰 소리 치는 것도 웃긴 거 아시죠? 저딴 인간 같은 아들 낳아준 어머님이 하실 말씀은 더더욱 아닌 것 같네요. 더 이상 볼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시어머니께 말하고는 그대로 시댁을 나왔습니다. 제 뒤에서 저런 싸가지 없는 년을 봤냐고 뭐라 뭐라 하셨지만 그냥 못 들은 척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렇게 했습니다. 그 길로 변호사를 찾아가 이혼소송과 상간녀 소송에 대해 상담을 받았어요. 증거로 남편과 상간녀의 메시지 내역을 보여주니 변호사도 이만하면 충분하다고 해서 바로 소장을 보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남편에게 바로 연락이 오더군요. 남편은 자기가 돈이 어딨냐고, 그래도 같이 산 세월이 있는데 1억이냐고 애원했어요. 끝까지 딸아이 얘긴 안 해서 더 화나고, 그렇게 돈 없다는 사람이 상간녀랑 5성급 호텔 쏘다니면서 바람필 돈은 있었던 건가 싶어 쏘아붙이고 끊었습니다. 재판에서도 제가 승소했어요. 양육권은 물론 양육비에 위자료까지 제게 지급하라는 판결이 났죠. 남편과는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어차피 남편이야 원래 헤어지고 싶어 했으니 저랑 이혼하고도 상간녀랑 지 아들이랑 잘 살겠다 싶었어요. 아직 어린 딸아이와 저는 친정에 들어가서 살기로 했어요. 혼자 아이를 키우게 된 이상 저도 일은 계속해야 하고 그러려면 아이를 봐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이혼하고 저는 더 악착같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다니던 회사에서 차장 자리에까지 올랐어요. 한번 경력이 단절됐다가 게다가 싱글맘으로 차장 자리에까지 오르기 쉽지 않은데 직장 동료들이 저더러 인간 승리라고 하고 여직원 후배들도 차장님처럼 되고 싶다고 하는 걸 들으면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온 보람이 있구나 해서 뿌듯해요. 게다가 아이까지 정말 착하고 예쁘게 자라주고 있어 더 바랄 게 없어요. 최근에 전 남편과 상간녀 근황을 전해 듣기로는 아들을 낳았는데 뇌성마비여서 둘 사이가 냉랭한 것 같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자기가 손자 낳으랬지 장애인을 낳으면 어떡하냐고 역정내셨다 하고요. 사실 이 얘기는 전 남편한테 들었어요. 전 남편이 술 처먹고 저한테 전화를 걸어서 술 기운에 다 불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저랑 합치고 싶다는 둥 역겨운 소리를 해대는데 사람 정말 고쳐 쓰는 거 아니구나 싶어 정신 차리라고 쌍욕을 퍼붓고 바로 끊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상간녀가 불쌍해질 정도였어요. 저랑 결혼했을 때랑 똑같이 집안일이라고는 하나도 안 도와줄 텐데 아들까지 온전하지 못하게 태어났으니 은근 안쓰럽더군요. 물론 안쓰러운 건 잠깐이고 저는 딸과 제 행복에만 집중하려고 합니다. 가끔 잠든 딸 얼굴을 보고 있자면 딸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한테 그만큼 소중한 존재인 거죠. 딸아이가 무럭무럭 자라 제 품을 떠나 독립하기 전까지 저는 최선을 다해 딸아이에게 사랑을 쏟으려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